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꿈의 성취와 항상 함께하는 고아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이 현강 친구들에게 많이 해줬던 말인데 이 한번 인강 친구들에게도 꼭 해주고 싶어서 이 제목을 좀 가지고 와봤어요. 수, 수능까지 얼마 안 남았죠, 그죠? 십육 주밖에 안 남았는데 이 십육 주란 기간이 정말 짧아요, 그죠? 지금이 한 D 마이너스 한 백삼십 일쯤 되는 시점인데 이 짧은 기간 동안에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일 등급을 잘 받을 수 있을까? 사실 우리가 여름방학을 현재 앞두고 있기 때문에 여름방학부터 시작하는 것 자체가 그렇게 빠른 건 아니에요. 근데 어, 이런 짧은 시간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일 등급 받을 수 있는가? 이거를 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우리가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어떤 과목을 막론하고 동아시아뿐만 아니라 한국사뿐만 아니라 어떤 과목을 막론하고 먼저 심리전에서 이겨야 돼요. 근데 심리전이라고 하는 걸 어떻게 이기냐. 자, 선생님이 짧고 굵게 딱 두 가지 얘기해 주도록 할게요. 자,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주는 힌트는 첫 번째, 사고의 회로를 열어야 된다는 거예요. 사고의 회로가 <laughs> 뭐냐? 자, 여러분 이게 뭐냐면 음, 여러분의 이 자신감과도 아주 직결되는 것이기도 한데요. 이 사고의 회로라고 하는 건 정말 중요해요. 특히 지금 현재 수능 체제 하에서는. 예전의 수능 체제가 어땠냐면은요. 그때는 그냥 이제 뭐 학력고사 시절에는 다 외우는 거잖아요. 다 외우는 거다 보니까 나의 심리가 뭐 크게 그렇게 중요하지 않았어요. 내 머리에 든 걸 그냥 끄집어내기만 하면 되는 거였거든요. 암기한 걸 끄집어내고 암기한 걸 끄집어내고. 그래서 그렇게 뭐 자기 마인드가 중요하지 않았는데 지금 수능은 어떤 식이냐면은요. 요렇게 생겼죠. 수능 문제 자체가. 문제가 일단 질문이 있어요. 다음 뭐뭐에 대해서 이 자료를 보고서 뭘 골라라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면 그 다음에 뭐가 딸려오죠? 항상 박스가 딸려와요. 박스가 딸려와서 이 안에 뭐 자료를 주든 사료를 주든 뭐 그래프를 주든 뭐 글을 주든 뭐 주잖아요. 요거를 주고 그 다음에 그 뒤에 선지를 주면서 오지선다 내에서 맞춰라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죠? 모든 문제가 이렇게 생겼죠. 그죠? 자, 그런데 모든 문제가 다 이렇게 생겼는데요. 이 수능이라고 하는 거는 사실 여기 있죠, 여기. 여기 박스에 나와 있는 건요. 엔간해선 교과서에 있는 자료로 나오지 않아요. 뭐 특히 뭐 동아시아사 모든 역, 역사 과목들은 여기는 박스에 있는 자료가 교과서 게 아니고요. 수능을 출제하시는 분들이 어, 특정 사료, 예전의 사료에서 이제 어느 부분을 따와요. 요걸 따와서 뭐 한자로 막 되는 그 옛날 그 이제 옛 사료를 갖다가 가공을 하고 해석을 하고 이런 다음에 조금 고쳐서 이렇게 하면 애들이 알아듣겠지 싶어서 요걸 좀 바꿔놔요. 바꾼 다음에 요게 뭐게? 하고 맞추게 하는 거예요. 그럼 이걸 맞춰야, 이걸 첫 번째로 맞춰야 그 다음에 여기로 들어가서 여긴 두 번째 선지를 분석하고 정답을 찝어낼 수 있는 거예요.
네, 여러분들이 사고의 회로를 닫는다라고 하는 건 이런 겁니다. 선생님은 여러분에게 정말 분명히 다 가르쳤어요. 개념 강좌를 들었다. 빠진 거 없이 다 가르쳤어요. 그런데 한 번 개념 강의 듣고 정말 열심히 했음에도 불구하고 나의 사고의 회로가 닫혀 있으면 이걸 보고서 아씨 뭐지? 처음 보는 사료인데? 아 모르겠어. 넘어가. 이렇게 돼요. 아씨 모르겠어 넘어가. 라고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 모르겠어 넘어가가 상당히 위험한 거예요. 왜냐면 사고의 회로라고 하는 거는 일단 이걸 열고 이게 뭐지? 내가 어딘가 배웠을 텐데 그 배운 것에 대한 힌트가 여기 어딘가 있을 건데 이게 뭐지? 이걸 자꾸 생각을 해야 돼요. 생각을 하면서 아 이게 힌트구나. 요게 힌트. 아 이건 페이크 힌트네. 지워. 그러면서 여기 있는 걸 파악한 다음에 그 다음 선지로 가야 돼요. 근데 아씨 모르겠어. 처음 보는 거야. 처음 보는 게 당연해요. 처음 보는 게 더 당연한 거예요. 원래 동아시아사든 아니면 모든 사탐 과목이든 간에 전반적으로 그 시험지 안에 킬러 문제가 두 문항쯤은 들어가 있어요. 그 두 문항에 있는 그 자료가 여러분이 다 봤던 것 같아요? 어디서 다 봤을 것 같아요? 아니요. 그렇지 않은 걸 골라서 아 얘들이 이걸 어려워할 거야. 딱 집어서 내는 그런 문제예요. 근데 그런 문제를 갖다가 출제자가 의도한 대로 아씨 모르겠어 넘어가 하면 그냥 나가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선생님 여러분에게 다 가르쳤어요. 빠지지 않고 모든 걸 다 일목요연하게 사건의 흐름에 맞추어 다 가르쳤단 말이에요. 그러면 내가 다 배웠던 거니까 이거에 맞추어서 그래 선생님이 이때 이렇게 말했는데 요 시대가 이때쯤인 것 같고 요 시대에 이런 사건이 있었는데 여기 등장한 이 단어가 그걸 말하는 것 같아. 그래 맞아. 그럼 이건 이거 이거 아닐까? 하고 푸는 거예요. 수능을 치고 나서 선생님에게 와가지고 만점자들 중에서 대다수가 그 킬러 문제에서 뭐라고 말했냐면 아 쌤 저 그 킬러 문제 있잖아요. 그 문제 저 찍어서 맞췄어요. 라고 해요. 찍어서 맞췄다고 하는 건 내가 보고 딱 알았다는 게 아니라 이걸 보고서 이거 아닌가? 저거 아닌가? 고민하다가 그래 이게 내가 생각한 요게 가장 맞을 거야 라고 생각해서 치, 풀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찍었다고 하는 거지. 확실히 아는 게 아니었을 테니까. 근데 그게 원래 그게 실력이에요. 그러니까 문제를 풀 때는 일단 기본적으로 난 다 배웠어. 난 다 알고 있어. 그러니까 내가 이걸 배운 거를 끄집어내서 이거를 여기서 해석해서 이, 이 박스가 뭘 말하는지 찾아낸 다음에 그 다음에 선지로 가야 돼요. 사실상 여기 있는 첫 번째 이 박스 파악하는 것 자체가 사고력 문제고요. 밑에 있는 선지는 여기 있는 사고력은 아니고 내가 얼마나 아는가 모르는가에 대한 부분이에요. 여기는 선지 있죠. 쌤이 장담하는데 여기는 선지는요. 교과서 어딘가를 뒤지면 다 나와요. 이건 나와요. 어딘가 나오는데 여기 있는 건 잘 안 나와요. 첫 번째 부분은. 오케이? 그러니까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내가 다 배웠다.
그러니까 난 사고의 회로를 열고서 그 사고의 회로를 통해서 이 부분이 뭔지를 유추해내라는 거예요. 이게 사고력입니다. 아시겠죠? 자, 두 번째는 뭐냐? 바로 이거예요. 자신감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자신감이라고 하는 거는 선생님이 어, 단순히 이 문제 풀 때 요거의 자신감을 떠나서 이걸 더 벗어나는, 더 뛰어넘는 이야기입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자신감이라고 하는 건 자기 자신에 대한 자신감을 말해요. 문제 한 문제 풀 때 그 자신감이 아니라 자기 스스로에 대한 자신감. 이제까지 여러분들이요, 뭐 삼 년 동안 또는 뭐 일 년 동안 아니면 반년 동안 아니면 이제야 여러분들이 지금 공부를 하고 있죠. 그 공부를 하는 동안에 쌓은 그 지식들은 여러분이 스스로를 봤을 때 아, 내가 막 한심하고 내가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 이런 것처럼 보인다 하더라도 여러분이 지금 쌓아놓은 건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은 양이에요. 여러분들이 사실 정말 어릴 때부터 공부했잖아요. 이거를 차츰차츰 차츰 다 쌓아와가지고 지금 여러분이 보는 그 시험은 대학교에 가서 그 대학교의 그 공부 과정을 내가 이수할 수 있는가, 요거를 테스트하는 시험이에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동안 쌓아온 건 정말 무궁무진하게 많고 대학교에 가서 수업을 들을 수 있는 그 수준에 있어요. 열심히 하면 따라올 수 있죠. 그쵸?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어떤 거를 정말 많이 이제 범하냐면 이런 식이에요. 시험을 쳤어요. 근데 아, 나보다 공부 안 한 새끼인데 쟤 보니까 너무 공부를 잘하는 것 같은 거야. 점수가 잘 나왔어요. 그럴 때마다 아, 난 뭐 했지? 아, 나 그동안 이거 다 열심히 다 들었, 들었는데, 혹은 나 책 다 풀었는데 아, 점수가 안 나오네. 아, 나 그동안 뭐 했지? 앞으로 십육 주밖에 안 남았는데 앞으로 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뭐 십오 주, 십사 주, 십 주, 구 주, 팔 주 이렇게 될수록 계속 여러분들은 아씨, 그동안 뭐 해 내가. 난 그동안 한 게 없어. 내 이, 이 기간 가지고 뭘 해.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자기 스스로에 대해서 자꾸 너무 겸손해져요. 아, 나는 한 게 없어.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렇게 하면요, 나중에 언젠가는 놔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정말 많이 본 케이스인데 D 한 오십 일쯤 되잖아요. 그럼 피부가 뽀얘지는 친구들이 생겨요. 아주 하얘지고 이뻐지고 막 아주 그냥 뽀송뽀송 이뻐져요. 왜일까요? 잠을 정말 많이 자서요. 편하거든요. 지금 놨거든요. 마음은 불편한데 그냥 몰라! 그러고 자는 거야. 학원에 왔어. 수업 들어왔어요. 근데 그냥 몸만 왔어요. 몰라, 그냥 몰라. 될 대로, 될 대로 되라 이런 거죠. 원래 그렇게 되면 안 되고요. 수능 전까지 갈수록 내 얼굴은 초췌해져야 되는데 눈이 똘망똘망해져야 돼요. 그게 진짜예요. 근데 그게 아니라 그냥 막 피부가 뽀얘지고 막 갑자기 막 예쁜 물건들을 막 사고 필기구가 많아지고 이뻐지고 막 <laughs> 이렇게 돼요. 그렇게 되는 거는 좋은 방향이 아닙니다. 남은 기간 동안에 정말 내가 이 시간을 효율적으로 쓰기 위해서는 마음가짐부터 잘 가져야 되는데 내가 이제까지 쌓아온 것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만큼이라고 쳐볼게요. 내가 이만큼을 쌓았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조금만 더 가서 한 요만큼만 더 가면 점수가 팍 오를 그, 어, 수준이에요. 근데 내가 지금 요만큼밖에 안, 가, 안 갔어. 좀만 더 가면 내가 정말 점수를 확 올려가지고 수능에서 나의 최고, 최고 시너지를 살릴 수 있는 그런 실력이 된단 말이야. 근데 요만큼만 가면 되는데 요만큼에서 나가 떨어지는 거지. 하, 내가 그동안 뭐 했지? 남은 기간 동안 십육 주, 팔 주, 칠 주 그동안 뭐 하지? 아이씨. 아, 나 그동안 한 것도 없어. 몰라 진짜. 이렇게 되면 이게 그냥 와르르 와르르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나올 실력도 안 나와요. 그러니까 이 요만큼의 간극을 메우기 위해서 조금만 더 버티면 되니까, 조금만 더 버티면 되니까 여러분들이 마음가짐을 잘 가지고 나 그동안 정말 잘해왔어. 그동안 내가 필기한 거, 그동안 내가 문제 푼 거 이거 모아서 정리만 하면 돼. 다 뭐 정리하고 내가 그 중에서 내가 뭘 틀렸지? 내가 뭘 틀렸을까? 이거 왜 틀렸지? 그 틀린 문제들만 다 봐가면서 그 부분의 약점만 딱 따세요. 그 틀린 문제는 잘 보게 되면 내가 외워야 될 걸 안 외웠거나, 그치? 아니면은 내가 정말 이 부분을 궁금해 했는데 확실하게 궁금한 걸 해결을 안 했거나, 아직도 아리까리한데 그냥 넘기고 있거나 그러고 있는 거예요. 공부를 제대로 하지 않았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그럴 때는 내가 틀린 문제들만 다 봐가면서 철저하게 분석을 하세요. 각 선지들은 뭘 의미하는 걸까? 내가 이걸 확실히 아는 걸까? 선생님이 지금 십사 세기 여기를 문제를 내셨는데 이 십사 세기 이 부분에서 내가 놓치고 있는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 십사 세기 어떤 특정한 사건이 있었는데 그게 뭐지? 요렇게 자세하게 파고 들어가서 내가 뭘 몰랐는지를 캐치해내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 돼요. 그렇게 하는 것 자체가 내가 이제까지 한 공부에 대해서 자신감을 가진다는 거예요. 알겠죠? 수능 전까지 나의 얼굴은 초췌해지되 눈빛은 똘망똘망 이렇게 돼야 돼요. 알겠죠? 자, 선생님이 지금 이야기한 거 두 가지 있죠? 사고의 회로 그리고 자신감을 가지는 거. 이것만 일단 잘 다잡으면 그 어떤 공부라도 성공적으로 이끌 그 기반이 된 거예요. 알겠죠? 자, 여러분들 너무 지금 백삼십 일 남았다고 두려워하지 말고요. 정말 긴 기간이에요. 정말. 그리고 여러분 좀 조금만 더 버티세요. 선생님 정말 장담컨대, 정말 정말 장담컨대 대학교 생활은 정말 행복해요. 정말. 선생님도 사실 이제까지 인생 살면서 물론 지금도 행복하지만 대학교 때가 정말 최고로 행복했어요. 여러분들도 얼마 남지 않았거든요. 조금만 버티세요. 조금만. 알겠죠? 좀만 버티면 진짜 좋은 세상이 옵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화이팅 합시다.